블라인드 사연 하나 먼저 좀 보고 시작하겠습니다. 이혼을 하려고 합니다. 예, SK텔레콤 형님 사연이고요. 8월 14일 2023년, 아, 이거 2023년 거면은 못 봤던 사연이겠네요. 이제 18개월 된 딸아빠입니다. 임신 후 지금까지 회식은 총 3번, 친구들 모임 없고 골프, 헬스, 임신 후엔 다 내려놓고 가본 적이 없다. 와이프 육아휴직 중엔 주중엔 퇴근하고 12시에서 1시까지 제가 보고 살림까지 제가 했습니다. 그러니까 와이프가 이게 육아휴직 중인데 주중에는 퇴근해서 12시에서 1시까지 밤늦게까지 봐줬다라는 거야. 낮 시간에는 뭐 이렇게 봤겠지만 저녁 시간에만큼은 아내의 입장에서는 좀 휴식 시간이 그래도 남편 덕에 좀 있었다라는 거죠. 주말은 당연히 제가 주가 됐고요. 와이프는 육아 자체를 힘들어하는 사람이라 항상 예민하고 본인 기분에 따라 화를 내고 짜증을 내는 게 일상이 되더군요. 그 짜증, 어제 사연에 나왔었죠, 형님들. 어제 사연에 짜증으로 시작해서 짜증으로 끝나는 아내. 짜증이 날 때면 날이 선 말들도 스스럼 없이 했고, 싸우면 하는 말이 너는 회사 가서 쉬잖아 였는데 상처도 많이 됐고, 싸우면 하는 말이 너는 회사 가서 쉬지 않냐? 어? 이거였다라는 거예요. 너는 회사 가서 쉬지 않냐? 그러면 집에 있는 사람은 뭐야? 회사 가는 사람이 쉬는 거면은 집에 있는 사람이 뭐야? 그러니까 저도 매번 하는 얘기지만 상대방이, 이게 진짜 우리나라 그 한국인 여성들의 이게 정말 신기한 특징 중에 하나야. 정말 신기한 특징 중에 하나. 어? 자, 파일럿은 뭐라 그랬어요? 파일럿 남편한테 한 얘기는 뭐예요? 퍼클, 퍼스트 클래스 여행 다녀왔냐라고 하죠. <laughs> 퍼클 여행 다녀왔냐 그러잖아요. 뭐 택시는 아직까지 없었지만 택시 남편이 만약에 택시한다? 드라이버 재밌게 하고 왔냐? 드라이버 <laughs> 재밌게 하다 왔냐? 이럴 것 같고요. 회사원은 뭐예요? 회캉스 재밌게 하다 왔냐? 회사원은 이제 회캉스, 회사캉스. 그러니까 상대방이 하는 거는 다 쉬운 거야. 다 편한 거. 상대방이 하는 거는 다 편한 걸로 내려치기를 다 해버려. 아니, 이게 어떻게 이게 이렇게 되는 건지를 모르겠어. 나는 진짜로. 배달하시는 분들은 이제 바이크 취미생활 하고 온 거죠. 바이크 타다 온 거죠. <laughs> 아니, 근데 솔직히 따지고 보면 가장 내려치기 하기 쉬운 거는 바로 육아 아니야? 육아? 육아는 뭐야? 그냥 방구석 집에서 내가 가장 사랑하는 아이랑 놀아주는 거. 물론 뭐 아이 밥도 줘야 되고 뭐 기저귀도 갈아줘야 되는 건데 아이랑 놀아주는 거 아니야. 이거는 이 세상 가장 힘든 일이야. 왜? 내가 하고 있잖아. <laughs> 내가 하는 거는 이 세상 가장 힘든 일. 그래서 아내가 이게 또 맞벌이를 반드시 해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건 거야. 맞벌이를 하는 여자들은 절대로 회사 다니는 걸 갖고 회캉스란 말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자기 자신까지 내려치기를 하는 거거든. 그러니까 자기 자신은 맨날 회사 가서 힘들다 힘들다, 본인들이 회사 다닐 때는 뭐라 그래? 본인들이 회사 다닐 때는 우울증 걸린다, 공황장애 걸린다, 어? 이러면서 맨날 남친, 남편 뭐 전화해가지고 김 부장이 어떻고 이 대리가 어떻고 이러면서 맨날 이러고 왜 공감 안 해주냐 이러고 하루 종일 그러고 있잖아요. 근데 막상 내가 이제 육아로 돌입해버리면은 불과 몇 달 전까지 회사를 다녔지만 이번에 나왔죠. 뭐 해리성 뭐 기억상실? 이거여가지고 바로 잊어버려요. 그래서 아유, 오빠는 회사 가서 놀다 왔잖아. 어? 놀다 왔잖아. 놀다 왔으면 어? 집에 와서 양육, 육아 좀 해라. 육아 좀. 집안일도 좀 하고. 하루 종일 그냥 회사에서 놀다 와가지고 집에 와서까지 놀라 그래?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자, 보겠습니다. 그래서 주중에는 퇴근하고 12시에서 1시까지 제가 보고 살림까지 했다라는 거예요. 여기에 고마워하지는 못할 망정 주말은 또 온종일 남편이 풀로다가 풀타임으로다가 육아해주고, 근데 여기다 대고 또 아내는 하는 말이 짜증이 날 때면 너는 회사 가서 쉬다 오잖아. 야, 저는 정말 상처도 많이 됐고 싸우고 싶었지만 아기 앞에서 큰 소리 치는 게 너무나도 싫었고 제 표정이 조금 안 좋아지면 이러다 산후우울증 오겠다는 말에 참을 수밖에 없었다. 이게 보면은 아내가 얘기를 하는 거죠. 힘들다 힘들다 막 주구장창하면서 남편 갈구고 이러다가 남편도 인간이잖아, 인간. 인간이다 보니까 참는데 한계가 있잖아. 기분이 다운이 돼. 그러면 표정에 드러나겠지. 그럼 그때 되면 거의 뭐 목에 칼 대는 거야. 표정 풀어라. 어? 목에 칼 들이대고 표정 풀어라. 약간 요 느낌인 거지. 기분 안 좋아지면 산후 우울증 걸릴 것 같다. 한마디 쓱 날려. 쓱 쓱 날리면 아이고 아이고, 남편 입장에서는 그러면 안 되지 우리 와이프. 어? 요즘 우울증이 위험하다더라. 잘못하면 우울증 걸려서 살자 한다더라. 이거 큰일 나지. 이러지도 뭐로 어떻게 하지도 못하는 거예요. 와이프 육아휴직 1년을 사용하고 복직한 지 3개월 정도 됐고, 복직해서 2달 정도 적응 기간이라 생각하고 육아휴직을 이제 1년을 사용했고, 그러니까 1년 동안 쉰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복직해서 3개월 정도 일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복직해서 2달 정도 적응 기간 생각하고 이번 3개월 차부터 저도 다시 하루 1시간 스크린 골프라도 나가겠다고 얘기하고 퇴근 후 격일로 와이프는 헬스. 예? 에. 나는 이 헬스, 와이프들이 헬스. 옛날에는 참 좋은 취미였는데 요즘에는 이놈의 헬스만 한다라고 하면 이게 좋아 보이지가 않아요. 어? 그리고 이 헬스, 이 전체적인 직업을 욕할 순 없지. 욕할 순 없는데 저도 이게 헬스장을 다녀봐서 아는데 이 헬트 얘들은 꼭 보면은 여자 회원들은 PT 이거 있지. 이거 안 끊어도 말 오지게 걸어줘요. 지나가면서 아이고 오셨어요? 아이고 왜 이렇게 오랜만에 오셨어요? 아니, 운동 그렇게 했다 안 했다 했다 안 했다 그러면 안 돼요 회원님. 예? 예, 그 딱 정해놓고 일주일에 4-5번은 오셔야지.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아, 예, 예. 아, 그리고 요즘에 뭐 그 식단 관리는 좀 어떻게 뭐 좀 하고 계세요? 식단 관리.
예. 아니 뭐 전담 마크 뭐 PT 관리사야 완전. 예. 알고 보면 PT도 안 끊었어요 그냥. 예. 남자는 어떻느냐? 남자 이렇게 이게 문 열고 이렇게 들어와. 들어오는데 PT사가 이렇게 지나와. 그냥 가. 얘 그냥 지나가. 일로 가. 이게 끝. <laughs> 아니 진짜 이게 끝이야. 초반에 조금 목례하다가요, 시간 좀 지나면 목례도 안 해요. 남자는 그냥 지나가요 이렇게. 알잖아 형님들. 그래, 남자 회원은 인사도 안 해줘요. 아니 난 그래가지고 뭔가 이 와이프들이 뭔가 헬스장 다니면은 PT를 안 끊었다 그래도 왠지 그냥, 예, 왠지 기분이 애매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어제는 제가 운동 가는 날인데 갑자기 전화 와서는 네가 애 데리고 와주면 안 되냐 하더군요. 그래서 무슨 일 있냐 했더니 그냥 피곤하다 해서 그렇다고 그거 한번 가는 게 힘드냐고 도리어 화를 내길래 <laughs> 그냥 피곤하다고 해서 아니 무슨 일 있냐 그랬더니 아니 그냥 피곤해서. 근데 갑자기 뒤늦게 뒤늦게 후빡 약간의 시간 텀을 두는 시간차 빡이 돈 거예요. 이거 잘 이해를 하셔야 돼요. 처음에는 무슨 일 있냐 이렇게 물어봐서 아니 뭐 좀 피곤해서 그렇다 대답을 딱 하고 났는데 시간차 빡이 돌아. 아이 그냥 좀 데리고 오지면 안 돼? 아니 뭘 물어보고 그래. 그냥 데리고 오라면 데리고 오면 되지. 이게 시간차 빡이 돈 거야. 시간차 빡이. 남편은 뜬금없이 갑자기 아내가 도리어 화를 내길래 얘도 지금 화들짝 놀란 거지. 그냥 물어봤을 뿐인데 그거 한번 가는 게 힘드냐고 이러면서 화를 내서 참다 참다 저도 얘기를 했습니다. 여기서 야, 이거 진짜 남자가 목숨 걸고 얘기했네요. 여자가 했던 얘기 갖고 얘기하는 거, 여자가 도망갈 구멍이 없는. 지금 빼박으로다가 반박을 했어요. 빼박 빼박 반박을. 그게 뭐냐? 아니 여보 말대로라면 회사는 쉬러 가는 건데 하루 종일 쉬다가 왜 또 피곤할 수가 있냐 퇴근해서. 도대체 너는 어디까지 이기적일 거냐 하고 끊고, 이런 게 나르시스트인 건지 평생 이런 사람이랑 살아야 된다고 생각하니 죽을 것 같아서 집에 들어가서 이혼하자 하니 친정으로 간 지 2주일 됐고 지금은 부모님한테 말씀드리고 도움받고 있습니다. 야, 이렇게 막상 얘기하니까 할 말 없지? 이년들아. 남편 그냥 회사 다닐 때 회사 가서 그냥 하루 종일 놀다 오는 거 아니야? 어? 집에 오면 집안일 좀 해야 될 거 아니냐? 하루 종일 놀았으면. 이러다가 막상 본인이 회사 가니까 힘들고 피곤하지. 그러니까 또 남편이 여기서 똑같은 말 하니 할 말 없죠. 할 말 없지. 본인이 본인 입으로 한 말인데. 그동안 회사에 살림하고 육아에 집에 가면 와이프 짜증에 눈치까지 퇴근이 숨막히고 집은 저에게 쉼터가 아니었는데 요즘은 딸 보러 가는 재미에 다시 웃음을 찾게 된 것 같아 행복합니다.
<laughs> 상황은 똑같아. 상황은 똑같아. 단지 와이프가 있다가 없어졌을 뿐인 거야. <laughs> 근데 웃음을 찾고 다시금 행복한 삶으로 돌아갔습니다. 갑자기 해피엔딩이 돼버렸어요. 다시 웃음을 찾게 됐습니다. 웃어본 게 언제였는지 엄마의 빈자리는 있겠지만 빈자리가 느껴지지 않게 두 배로 우리 딸하고 열심히 살아보겠습니다. 와이프 집 나가고 그래도 딸에게 엄마의 존재를 내가 뺏은 건 아닐까 고민도 많이 했는데 어제 저녁 저보고 사과하면 들어온다는 말하는 거 보고 <laughs> 확신이 들었어요. 아니 갑자기 지금 행복 찾은 사람한테 뜬금없이 전화해가지고 야, 어? 힘들지? 사과하면 내가 들어갈게. 지금 쫄라탄 거죠. 와이프 입장에서도 집에서 이제 친정엄마가 이놈의 기집애 너 빨리 안 들어가? 응? 싹싹 빌고 빨리 들어가! 이러고 있고. 왜? 이 이혼녀 딸내미 내가 이제 이 60 나이 먹고 70 나이 먹고 뒷바라지 할 거 생각하면 환장하거든요. 빨리 안 들어가? 너 늙어서 어떡할라 그래? 너 이혼녀 딱지 달고 너 잘 살 수 있어? 뭐 할 수 있어? 너 양육비 줘가면서 뭐 해가면서 일해가면서 너 평생을 살 수 있어? 남편이 그렇게 해줄 때 그 남편의 가오 속에 사는 게 얼마나 행복한 줄 알아? 슬슬 얘기 듣다 보니까 쫄라타는 거죠. 겁도 나고요. 아이고 이거 큰일 났구나. 큰일 났구나. 근데 내가 사과하는 거는 된다 안 된다? 이거는 우리나라 유전자에 반드시 있는 병 중에 하나라 그랬잖아요. 병 중에 하나. 어쩌다 한 명 그러던가요? 아니죠. 사과하면 죽는 병. 사뒤병이라고도 하고 사죽병이라고도 하는데 사과하면 뒤지는 병, 사과하면 죽는 병, 이게 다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 아내도 뭐라고 해요? 사과하면 들어오겠다. 네가 먼저 사과해라 이거지. 혹시 이런 상황에서 와이프가 양육을 주장하면 제가 데려올 확률이 얼마나 될까요? 없죠. 양육은 본인이 맡을 확률은 한 20% 미만이에요. 정말 중대한 사유가 있어요. 아내가 아학을 했다든지 아동대를 아학을 했다든지 막 도박을 한다든지 이런 중대한 사유가 있어야 돼요. 바람 핀 거? 그거 가지고는 안 돼. 이거 가지고도 안 되고요. 굉장히 중대한 사유가 있어야 아이 데리고 올 수 있습니다. 어쩔 수가 없어. 나라가 이런데 뭐 어떡해. 나라가, 우리가 태어난 나라가 이런데 어떡해. 우리 퐁퐁텔레콤 아무튼 지금이라도 웃음을 찾으셔서 응원을 좀 하고 싶고요. 앞으로 행복하게 좀 잘 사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군 장교의 황당한 요구, 저희 그 텐트 좀, 텐트 칠 줄도 몰라요. 이런 사람들이 무슨 부대를 이끌고 전술을 짜고 명령을 하다라고, 어? 텐트 하나 못 치는 애들이. 아니 A형 텐트는 안 치지. 이건 A형이 아니잖아. A형은 되게 조그매. 1인용이야 1인용. 야, 아무튼 뭐 A형이든 뭐 H형이든 뭐 D형이든 무슨 형이든 간에 그래 D형을 치겠지.
야, 근데 이거 뭐라고 나왔는지 정확히 좀 볼까? 여군 장교에게 황당한 요구받았다는 군인. 다음 주 훈련 때 여군 텐트 대신 좀 쳐달라. 중위라는 애가 다음 주 야 훈련 때 텐트 좀 쳐줘라. 응? 아유, 나 텐트 칠 줄 모르는데 그 텐트 좀 쳐줘라. 상급자 명령이긴 하지만 훈련할 때 배우는 건데, 신병훈련소 때 야외 수경 훈련하면서 텐트 치는 법 다 배우고 오는데 무슨 간부라는 애가 그거 하나 못 쳐서 남군한테 쳐달라는 게 말이 되냐. 못하면은 퇴근 시간 후에, 퇴근 후에 유튜브 보고 연습이라도 좀 해라. 유튜브 보고. 아유, 나는 지금 창피해서 저런 말도 못하겠다. 왜냐면 군대에서 저런 거 하나 이렇게 하는 순간 바로 그 다음부터 뭐예요? 바로 무시당해요. 바로 무시당해. 하사한테 부탁했네. D형 텐트를 남군들이 쳐준다는 것은 D형이죠, D형. 오히려 여군들을 무시하는 처사인 것 같습니다. 라고 하니 당장 텐트 쳐봐라. 지시 수행 못하는 여군 분노한 대대장. 이게 뭐야? 다음 훈련이고 뭐고 앞으로 훈련관에 여군들이 자는 텐트는 알아서 쳐라. 본인들도 못 치는 텐트를 병사들한테 시키면서 빨리 치라고 득달하고 있었냐? 대대장이 이제 나섰다라는 거야. 분노한 대대장. 스스로 성차별 초래. 간부가 텐트 하나를 못 치다니. 여간부 때문에 화장실 하나 더 만든 거 생각나네. 간부가 D형 텐트 못 친다. 아, 어딜 가나 망신이에요, 망신. 어딜 가나 망신입니다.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블라인드 의사. 돈이 많아도 외롭다. 개원하고 원 없이 벌었다. 거의 보험가 최상위로 5년 벌어서 반포 최신축 50평대를 샀다. 의사들 중에는 제일 많이 번 듯. 근데 문제는 더 부유해질수록 와이프랑 사이가 안 좋아지네. 봐봐 형, 우리 맨날 형님들 그러잖아. 그러니까 이혼은 안 할 수 있어, 진짜 돈 많이 벌면. 근데 돈 많이 번다고 해서 관계가 좋은 건 또 아니다라는 거야. 이제는 거의 애 때문에 산다고 서로 말할 정도다. 와이프는 전업인데 세미 전문직인데 결혼하고 바로 때려침. <laughs> 뭐 놀라울 건 아니죠. 뭐 국룰대로 한 거니까. 대한민국 최상류층으로 사는 게 남편 덕인데 고마운 걸 모른다. 무슨 말만 하면 따지고 들고 화내고 화가 많죠. 애들이 영어 유치원 다니고 최상류층을 사는 게 남편 덕 아니냐? 왜 이 정도까지 말이 나왔을까요? 0.1도 인정 안 해준다라는 거예요. 0.1도. 나랑 사는데 그 정도 벌어오는 건 당연한 거 아니냐? 남들은 야, 너 한 달에 끽해야 2억 벌지? 남들은 한 달에 10억씩 번대. <laughs> 내려치기 하지. 내려치기 하지. 2억 갖고 도대체 뭐 하라는 거냐? 아파트 사고 대출금 내고 뭐 하니까 남는 게 없더라. 샤넬백 하나 그냥 마음 놓고 못 사요.
<clears throat> 예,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남편이 답답한 거예요. 아니, 좀 인정을 좀 해줬으면 좋겠는데 너무 인정을 안 해준다라는 거예요. 너무 나만 외롭고 나를 위해 쓰는 돈은 없고 나를 위해 또 쓰는 돈이 없어요. 맨날 얘기했잖아요. 버는 사람 따로 쓰는 사람 따로. 의사는 돈 쓸 시간도 별로 없어. 하루 종일 막 환자 하루에 막 200명씩 봐야 돼. 200명 막 300명씩 봐. 환자 하루 종일. 집에 가면 뭐예요? 녹초가 돼가지고 그냥 뻗지. TV 보면 뭐 하다 보면 자. 다음날 일어나면 또 병원 가서 또 진료 보는 거야. 남편은 돈이 많아도 돈 쓸 시간이 없어. 바빠. 그럼 아내는 뭐야? 전업에 집에는 집안일 해주는 이모 있지. 애 봐주는 시터 이모 있지. 할 게 없지. 하루 그냥 왼종일 나가서 나돌아다니는 거야. 나돌아다니는 거. 뭐 들고? 남편이 만들어준 한도 그냥 한 5천짜리 신카 하나 들고 쇼핑하고 친구들 만나고 밥 사 먹고 뭐 하고 계속 돌아다니는 거야. 그러니까 남편은 나를 위해 쓰는 돈이 없죠. 하루 종일 일만 하는데. 와이프도 나한테 애정은 없는 것 같고 <laughs> 심지어 애정도 없다라는 거예요. 애 클 때까지만 같이 살자고 잠정 합의된 상태. 내 인생은 어디로 흘러가는 건가? 애들이 너무 예쁘고 사랑스러운 건데 결혼 10년 차인데 이혼이 답이냐? 이거는 뭐냐? 내가 볼 때는 도축은 이미 완료가 돼 있는데 남편이 지금 한 달에 신용카드 주고 생활비 주고 이게 나름 엄청 쏠쏠하거든요. 예, 이거 타먹을 만큼 타먹고 좀 최대한적으로 좀 타먹고 어차피 계좌 내 거 따로 있잖아. 여기다가 좀 한 몇 억만 좀 옮겨놓고 미래 대비 노후 대비 좀 해놓고 노후 대비. 그 다음에 도축은 뭐야? 퇴직금. 이거는 퇴직금. 이거는 급여. 급여 챙겨놓고 퇴직금 계산 다 때려가지고 계좌에 지금 한 15억 모아놨으니까 퇴직금은 지금 50평짜리 50평짜리 반포 이거 그냥 반 갈르면은 한 20억 나올 것 같고, 그리고 이런저런 자산들 뭐 이것저것 하면은 추가 한 10억 나오고 30억에 15억 그래 45억은 있어야지. 그래서 30억 가지고 건물 하나 사고 15억 가지고 아파트 하나 사고 계획은 이제 완벽하게 된 거죠. 그죠? 의사 선생님도 이런 삶을 살고 있네요. 알약론으로 본 헬트 운동하라고 PT 끊어줬더니 아내가 헬스장에서 바람났어요. 여군인식 완전히 나락갔다. 이거 아까 나온 거고. 여군 세금 살살 녹네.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은 뭐가 되냐면은 병사 뭐 간부 이런 게 아니라 짐짝이 되는 거잖아요. 진짜 전쟁이 나가지고 빨리 이렇게 따라락 따라락 해가지고 진지 만들고 은엄폐하고 텐트 빠릿빠릿하게 텐트 딱 해가지고 해야 되는데, 얘들 거는 우리가 텐트 우리 거 치고 얘들 거 또 쳐줘야 돼. 와서 텐트 치는 행위 자체가 되게 위험하거든요. 그러다가 뭐 미사일이나 수류탄 날라오면 뒤지는 거니까요. 도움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도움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전쟁 나면 북한군한테 신체 접촉했다고 고소 드립칠 것 같다.
<laughs> 합의금도 얘기하겠죠. 4만 달러. 끊임없이 나오는 여군 여경 논란. 이거 진짜 큰일이에요. 행정 쪽에 이런 몇몇은 좀 몰라도 실제 투입되는 그거는 여성이 필요가 없어요. 장교가 텐트도 못 치냐. 걸스카웃도 지 텐트는 지가 치겠다. 그래. 아니 무슨 군대가 무슨 걸스카웃 뭐 아람단 뭐 이런 것도 아니고 군대는 말 그대로 실제 나라 지키는 곳인데 그래도 좀 개념 있는 영포티네요, 대대장이. 이게 군대냐. 여성할당제 당장 폐지해라. 전쟁 나면 다 죽겠다. 사병보다 무능한 지휘관, 훌륭한 대대장이다. 참군인이다. 국방부 장관이 되어주세요. 그럼 군인의 뭐 여자 남자가 어딨어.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텐트 이제 딱 실상황 나와서 텐트 쳐라 그러면 어버버대고 있는 거죠. 아씨 어떻게 해야 되지? 처음에 밑에 땅 먼저 못 먼저 박아야 되나? 아 이거 모양이 어떻게 되는 거야? 아이 이게 뒤야, 이게 뒷면이야, 앞면이야, 이불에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쓱 가가지고 이제 봐. 그래가지고 빨리들 쳐라! 뭐 이러면서 아, 왜 그러십니까? 뭐 중대장님, 뭐 소대장님, 뭐 이러면은 니네 임마 잘 치고 있나? 치는 법들 잘 알고 있나? 보려고 왔지 이놈들아 하면서 수첩 꺼내가지고 적어. 아, 첫 번째로는 못을 박고 겉에를 펼쳐가지고 그 다음에 이렇게 꼽는구나. 그제서야 이거 배워가지고 하면서 어리머리 되면서 결국은 못 치죠. 병사 몇 명 데리고 와가지고 조용한데 데리고 와가지고 텐트 좀 쳐줘라. 텐트 한 번만 좀 쳐줘라. 왜 가슴 한번 만질래? 해가지고 이거는 아니고요. 드립입니다. 아, 이게 옛날에 어디 영화인가 뭐 어디 이게 대사로 나오지 않았나요? 갑자기 좀 생각이 나가지고. 그 다음 블라인드입니다. 남자라면 결혼 절대 하지 말아라. 요즘 세상엔 무조건 남자가 손해다. 특히 대기업 다니거나 집안에 돈 좀 있으면 더더욱 하지 마라. 결혼해서 애 낳으면 그 돈도 적다고 징징거리고 남자는 ATM기로 전락한다. 돈은 남자 독박노동에서 벌고 독박노동이 아니라 회캉스 하면서 벌고, 여자들의 입장에서 회캉스를 했다 보니까 놀다가 왔으니까 집에 와서는 네가 해라. 그래서 7대3을 강요하죠. 왜? 나는 안 놀았지만 넌 놀다 왔잖아. 내가 어디서 놀았지? 너 회사에서 놀다 왔잖아. 이제 그렇게 되는 거고요. 이런 불합리함이 주류가 되어버린 세상이다. 남자는 대한민국 카스트에서 최하 계급이다. 집에서 키우는 개만도 못하다. 남의 일 같냐? 결혼하는 순간 개목줄 차는 거다. 나도 이래 될지 몰랐다. 하지만 결혼 안 하고 혼자 쓰고 살면 누구도 부럽지 않게 살 수 있다. 결혼 안 하면 외롭다는데 요즘 비혼이 대세인데 외로울 틈이 있을까? 연애만 하고 사는 게 나을 듯. 결혼하면 안 외로울 줄 알았지. 결혼한 거 매일같이 후회하고 산다. 돌싱하고 싶다. <clears throat> 야, 이거 뭐고? 어?
91년생이면은 몇 살이지? 나보다 10살이라고 치면 33살. 와. 서울 살고 파키스탄 여성하고 결혼을 했어요. 2001년생. 24살이네. 2001년생. 예쁠 것 같은데? 이거 문신인가요? 예. 설마 뭐 문신은 아니겠죠? 예? 아니 근데 예뻐. 파키스탄이 약간 피부색이 좀 어두운 느낌이 아니었어? 왜 내가 본 파키스탄 남자분들은 다 어두웠는데? 이렇게 백인 같은 느낌이에요? 그지? 포샵인가 피부색이 저렇지는 않을 건데 그 내 말이? 와, 예쁠 것 같다. 아니 <clears throat> 글쎄, 이게 이런 결혼 사진을 보정 어플로 찍나? 별로 그럴 것 같진 않은데, 이게 파키스탄 여성이라고요? 이거 아니고? 이게 뭔가 좀 더 현실성이 있고, 이게 좀 더 현실성이 있고 그런데, 아, 이거는 아니잖아요, 형님들. 아, 이거 고품질 무료 스톡 사진, 이거 뭐 AI 뭐 이런 거구나. 아, 이거 뭐야? 터키 걸이네, 이분은. 아니, 터키도 이거 가운 쓰고 다녀요? 형님들? 터키도 이거 두건 써야 되나요? 터키 다 두건 쓰고 다니네. 아, 그게 자유 히잡이다. 자유. 펜스룰이 답이다. 펜스룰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해봐야지. 펜스룰이 근데 뭐냐, 형님들. <clears throat> 이성 동료와 밥 먹지 않는다. 펜스룰은 무엇이냐? 서울의 한 대학 강사가 개인 SNS에 펜스룰을 연상시키는 글을 올렸다가 강의에서 배제가 됐다. 여성단체 집회에 등장한 펜스룰 반대 문구 포스터. 여대에 가면 바닥만 보고 걷는 편이라면서 죄를 지은 건 아니지만 그게 안전하다 생각하면서 썼다. 펜스룰은 무엇인가? 야범죄를 미연에 방지한다는 명분을 가지고 있지만 동시에 차별적 관점에서 시작된 것이라는 주장도 있다. 펜스룰은 미국 마이크 펜스 부통령이 아내가 아닌 다른 여성과는 절대 1대1로 저녁 식사를 하지 않으며 아내의 동의 없이 술자리에 가지 않는다라고 말한 것에서 유래됐다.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디펜스를 한다라는 거예요. 디펜스를. 부부관계에 충실한 것도 잘못이냐, 야차별적이다 뭐 해가지고 여대에 가면 바닥만 보고 걷는다는 건 여성의 신체를 성적인 눈으로만 본다는 고백이라며 펜스룰은 여성을 야적 대상으로만 소비하는 관점에서 나오는 것이다 라고 시사했다. 보면은 시선 땡땡이다 해가지고 그러고, 안 보고 바닥을 보면은 바닥 본다라는 자체가 찔려서 그러는 거다. 성적인 상태로만 생각을 하기 때문에 바닥을 보는 것이다. 당당하지 않기 때문이다 라고 하고, 그러면 봐야 되는 거야, 바닥만 봐야 되는 거야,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이러면 이런다고 저러면 저런다고. 바닥만 보고 걸어? 너 신고. 에? 왜요? 너 바닥만 보고 다니는 거는 여성의 신체를 성적인 눈으로만 본다라는 고백이기 때문이야. 네가 직접 고백을 했네? 응, 너 고소. 예? 이런 상황이 지금 오는 거죠. 펜스룰이 답이다. 서울교통공사. 그래서 이거 보면은 잠깐 좀 끝에만 보면은 수단과 방법을 동원해서라도 한남들이 직접 쓰게 만들어야 가장 좋다. 구슬려 지 혼자 멘붕 와서 웅앵웅앵거리게 만들면 베스트다. 난 이대로 못 살 것 같다. 매일매일 너무 무섭고 악몽 같고 불안하고 너무 죽고 싶다. 저 사람이 나를 찾아올까 무섭다. 정신적 피해도 너무 커서 정신치료나 심리치료도 받아야 될 것 같다. 그래서 그 가해자를 처벌받게 하고 싶다. 하지도 않았는데 망상으로 저렇게 얘기를 해라 이거야. 저거는 웬만한 사람은 양심에 찔려가지고요, 웬만한 소패 사패 아니고는 이렇게 못해요. 준땡땡 사건에서는 원래 증거가 있기 힘들고 오늘 진술한 내용이 굉장히 구체적이라서 충분히 처벌까지 가능할 것 같다라고 하셨다. <clears throat> 수사관님의 말을 듣고 더 믿음이 가고 안심이 되었고, 아, 됐구나. 이제 5천 나오는 거는 시간 문제다. 카드빚도 좀 갚고 샤넬백도 좀 하나 사고 이제 고시원 좀 벗어나서 보증금 500도 좀 내서 원룸으로 이사도 좀 가자. 됐다. 됐다. 실제로 적용해보고 효과를 본 거니까 참고를 해봐라. 적극 사용하면 한남들 인생 주는데 큰 도움이 된다. 수사관님 남자라면 꼭 여자 수사관님으로 변경해달라고 요청을 해라. 이게 굉장히 반사회적인 거고 형님들, 범죄하는 방법을 공유하는 거거든. 이게 어떻게 처벌이 안 되나? 어? 내가 어디 가가지고 무슨 뭐 사기치는 법 해가지고 막 A4지 막 3잔 분량으로 막 꿀팁을 적어놔. 야, 이게 괜찮나? 이게 나는 되나 싶으네요. 월세 못 낸 40대 여성 명도 집행인들이 닥치자 흉기난동. 명도라는 거는 말 그대로 예를 들면 집을 이 사람이 빼줘야 돼. 빼줘야 되는데 안 빼주는 거죠. 그럴 때 명도 소송을 통해서 강제 집행을 합니다. 집을 강제로 빼는 거죠. 그게 보통 이제 경매를 받거나 이럴 때 많이 합니다. 명도 소송 해가지고. 아무튼 월세를 못 냈다라는 얘기는 이거는 이제 어떻게 저렇게 됐겠냐? 그냥 쉽게 우리가 예상해 볼 수 있죠. 월세 안 나오고 그냥 멀쩡히 해서 사는 거야. 집주인 입장에서는 보증금 다 까졌어. 나가야 될 거 아니야. 안 나가고 버티는데 그렇다라고 해서 열세 그냥 함부로 따가지고 해버리면 주거침입이에요. 예, 주거침입이에요. 큰일 난다. 함부로 월세 안 냈다고 이렇게 할 수는 없어. 전기 뭐 가스 끊는 것도 쉽지 않아요. 뭐 인권에 뭐다 뭐다 해가지고 요즘에 쉽지도 않고 명도 소송을 걸면 최소 6개월은 걸려요. 이거를 거쳐서 판결문을 받아가지고 강제 집행에 들어간 거죠. 강제 집행에. 근데 여기서 한녀가 버틴 거예요. 뭘 들고? 식칼 들고 버틴 거예요.